이천사 년 어느 한 시골에 작은 아이가 태어나다.
요즘에 확실히 공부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공부할 때도 하기 싫은 게 너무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원래 또 공부를 안 할 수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약간 그런 감정과 싸우고 있습니다.
수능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공부와 대학이 전부인 줄만 알았다. 그러나 세상은 거대했고 내가 몸 담궜던 공간은 매우 작았다.
안녕하세요. 청년즈 정수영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바로 수능이 끝나고 혼란스러울 시기를 겪을 십구 점 구 세들에게 라는 그런 주제인데요. 사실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즈음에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수능이 끝나고 이제 나는 뭘 해야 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 주변에도 수능 끝나고 어땠느냐를 물어보면은 다들 뭔가 커다란 인생 목표가 송두리째 좀 사라진 느낌? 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했었고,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항상 공부를 해야 했고 어떤 대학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보통은, 어, 계속 공부만을 거의 해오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젠 안 해도 된다니, 어, 노예에서 해방된 그런 느낌이 드는 동시에 뭔가 인생의 목표가 완전히 송두리째 사라진 느낌도 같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 굉장히 너무 좋은데 이젠 공부를 안 해도 돼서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아, 이런 생각했는데 동시에 너무 허전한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삶에 정말 공부밖에 정말 없었거든요. 그 다음에 공부하느라 친구들과의 관계도 조금 더 좁아지고 이제 그랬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아 내가 겨우 이것만을 위해서 이렇게 달려온 건가? 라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또 이제 시간이 엄청 많아지잖아요. 근데 이 많아졌을 때 도저히 나는 뭘 해야 할까? 이거를 몰랐어요. 저는 하던 게 늘 공부였고 공부 없는 날들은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었거든요. 그때 뭘 해야 할지, 나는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수능이 끝나고 또 면접도 모든 게 끝난 다음에는 방에 이렇게 침대에 틀어박혀서 누워서 뭐 유튜브나 혹은 뭐 드라마나 이런 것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러한 게 오히려 이런 어떤 공허함을 피하기 위한 수단에 좀 불과했어서 그때 한 달을 그렇게 보내고서, 어, 그 다음에 저만의 뭔가 해결책을 이제 만들어냈는데, 어, 첫 번째로 제가 선택한 거는 지난날에 저를 정리하는 거였어요.
사실 저희가 음, 수능이 끝나기 전까지 보통 굉장히 본인에 대한 데이터가 어느 정도 쌓여갔을 거예요. 그리고 공부만 했든 뭐든지 간에 어떤 예전에 초등학교를 다니면서도 그렇고 중학교를 다니면서도 고등학교를 다니면서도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조금씩은 쌓였겠죠. 근데 사실 저희 같은 어떤 경우에는 어, 공부만 하느라 혹은 뭐 대학을 위한 어떤 걸 향해서 달려가느라 이러한 것들을 돌이켜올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약간 공부해야 되고 학원 해야, 학원 가야 되고 학원 갔다 오면은 뭔가 힘드니까 휴식을 하는데 뭐 저도 뭐 게임이라든지 혹은 영상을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휴식을 했지 그 다른 형태의 휴식을 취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다른 형태의 휴식 중 하나로 본인에 대해서 정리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사실 앞서 말했듯이 본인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고 이걸 통해서 본인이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를 어느 정도 알 수는 있겠지만 이거를 말로 뭐 정리를 한다든지 얘기를 한다든지 혹은 어, 글로 이렇게 어딘가에 쓴다든지 이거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만 하는 거랑 공부도 생각만 하고 혹은 뭐 그냥 보기만 하고 이렇게 해서 시험을 친 거랑 근데 문제까지 풀고 정리하고 요약하고 이렇게 말로 계속 영, 그 설명하고 한 거랑은 시험을 본 거랑은 시험 점수도 그렇고 본인의 어떤 이해도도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여러분들이 본인에 대해서 탐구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이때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본인을 돌아보고 아, 내가 어떤 걸 했지 정리를 하고 이런 것들을 하면은 우리가 공부를 하듯이 본인에 대해서도 알게 되면서 이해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잡혀지면은 뭔가 남은 시간 동안에 아, 뭘 해야 할지 뭘 하고 싶은지가 조금씩 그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 대해서 정리하고 다시 돌아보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데이터가 쌓였다고 해서 사실 학창시절 때 쌓이는 데이터는 좀 적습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다양한 어떤 환경에 노출되고 그래야지 본인의 데이터가 많이 쌓이는데 사실상 학교 혹은 학원, 뭐 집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학창시절을 보낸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어떤 다양한 환경 혹은 상황에 노출돼 있을 때 자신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추천해드리는 두 번째는 여행입니다. 여행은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에요. 사실 여행을 하면서 본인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어 이제 수능이 끝나고 여행을 갈까, 혼-, 혼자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혼자 여행 가보고 싶었는데 사실 혼자 여행하는 게 너무 약간 두렵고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제 갓 뭐 스무 살이 되고 성인이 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두렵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이 혼자 여행 가는 건 많이 힘드니까 그래도 가족 여행 혹은 친구와의 여행 이렇게 떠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특히 친구와의 여행을 좀 더 추천해 드립니다. 사실 이게 어, 성인이 되고 난 뒤에는 굉장히 또 많은 것들이 바뀌거든요. 사실 뭐 숙박업소도 예약하는 것도 결제하는 것도 이제는 부모님의 동의 없이 이제 혼자서 모든 게 가능합니다. 뭐 이런 걸 친구하고 같이 짤 수도 있고 혹은 뭐 혼자서 할 수 있고 그렇지만은 이제 친구 혼자와의 여행이 보통 힘든 경우가 또 많으니까 친구와 여행을 떠나는데 이 계획을 직접 짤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친구한테 그 다 맡기지 말고 친구와 같이 짜는 거를 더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본인이 능동적으로 주체적으로 여행을 계획해서 가는 거랑 그냥 친구 따라서 가는 거랑 굉장히 또 다르거든요. 사실 친구 따라서 그냥 여행 가는 거는 그거는 뭐 가족 여행 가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가족 여행도 보통 뭐 여러 번이 짜실 수도 있지만 보통 부모님 분들이 어디 갈지 대략적으로 짜시고 가시는, 가는 경우가 보통 많잖아요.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따라가는 그런 여행이 아니라 주체적으로 여행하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주체적으로가 정확히 어떤 뜻이냐. 여행을 갔을 때 혹은 여행을 가기 전에 어디를 갈 건지, 어떤 곳에서 잘 건지, 무엇을 먹을 건지, 어디 돈을 쓸 건지, 이 모든 것들이 이 선택의 그 나열이거든요. 사실 어, 저는 인간은 선택을 할수록 더 주체적으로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뭔가의 경험을 쌓였으면 어, 저는 혼자 여행 가는 거를 정말 적극 추천해 드리는데요. 왜냐하면 혼자 여행 가면은 정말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저한테 다 달려있는 거예요. 제가 안 일어나면은 그냥 그만인 거죠. 네, 계획과 선택, 행동 이 세 가지의 요소가 다 들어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여행을 가는 경우에 본인에 대한 데이터가 쌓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행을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본인만의 시간을 또 가져보면은 되게 좋아요.
여행을 가면은 정말 혼자밖에 없어요. 사실 외롭기도 하죠. 외롭기도 한데 그게 여행에 정말 혼자 가는 여행의 가장 큰 묘미입니다. 사실 즐거우려면 친구랑 혹은 가족이랑 가면 돼요. 뭐 그렇게 갈 수도 있겠는데 혼자 여행을 가면은 정말 혼자밖에 없으니까 믿을 사람도 나밖에 없고 내가 주체적으로 모든 걸 선택해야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 굉장히 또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혼자 그렇게 여행을 하고 음미를 하다 보면은 본인의 어떤 생각이 떠오르고 그렇거든요. 저는 여행을 혼자 갈 때 보통 이 노트에다가 저의 생각 그냥 떠오르는 것들 다 적어놔요. 적어 놓으면서 내가 어떤 걸 느꼈는지를 다 몸소 느끼는 거죠. 그냥 생각으로 남, 그 넘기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걸 모든 걸 남기면서 저는 그렇게 해서 저에 대한 데이터를 좀 더 많이 쌓아 나갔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 어디든 갈 수 있게 돼요. 그렇게 해서 뭔가 저의 취향도 조금씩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이제 안 쓰고 좀 많이 저 같은 경우에는 걸어 다니면서 고독함을 많이 느끼려고 노력을 했어요. 오히려 이런 고독함을 느끼면서 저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갈 수 있더라고요. 어떤 저라는 존재에 대해서도 다시 좀 느끼게 되고. 네, 아무튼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은 본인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를 얻-, 얻게 되고 다양한 사람들을 보면서도 다양한 문화를 접-, 접하면서도 뭔가 이전에 사회에서 정한 기준에서 좀 더 벗어나서 좀 사고를 할 수 있게 돼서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또 많은 얘기를 했는데요. 수능이 끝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근데 사실 뭐 저도 아직 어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의 어떤 얘기들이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정확한 거는 저도 똑같은 시기를 겪-, 겪었고 그게 저도 사실 몇 년밖에 안 됐단 말이죠. 한 이 년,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그 이 년의 시간이 저에게 굉장히 임팩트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전에 학창 시절 때까지 성인 되기 전까지 십구 년보다 지난 이 년이 훨씬 저에게 도움이 엄청 많이 되고 저를 엄청 성장시키게 한 그런 날들이었어요. 이 이 년이 굉장히 임팩트 있고 영향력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어, 양질 어떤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긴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저희 얘기를 통해서 좀 더 재밌고 활기찬 그런 어떤 겨울방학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